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쪽으로 보내려고 노력하시는데, 보내려고 노력하지 말고 쳐올리는 연습 하시라고. 쳐올리는 연습. 자, 오케이. 잠깐 스톱. 자, 앞에 오세요. 자, 라켓 이리 들고, 자, 떨고서 하나, 자, 떨고서, 자, 둘, 자, 떨고서 셋. 일단 갖다 대셔. 자, 떨고서. 자, 스윙이, 자, continental 그립 잡았잖아요. Continental 그립. 자, 여기서 그대로 올려, 그대로 올려서 이렇게 갖다 대. 자, 둘, 자, 이, 이, 이쪽 면으로 그냥 갖다 대. 여기서 내 머리, 내 머리 뒤로 이렇게 스윙이 나오지. 내 머리 뒤로. 떨고서. 오케이. 바로, 바로 쳐올려, 바로. 바로. 오케이. 됐어요. 잘하셨어. 자, 약간 목을 잡으셔. 약간, 약간 목. 자, 위에 목. 오케이. 자, 얘, 얘 면이 이래, 이래 오잖아요. 자, 공, 공, 공 잡았자. 이래 던지자. 이렇게 던지자. 이, 위로 던지, 위로, 위로 던져. 위로. 위로. 자꾸 치려고 얘를 어깨 빨리 돌지 말고. 얘, 얘 떨고 있잖아. 이리 던져, 이리 던, 던져, 공 던져. 이렇게. 공 던지지. 던져. 다시. 라켓 놓고. 자, 여, 여기서 내 손이 이래, 이래 돼 있잖아. 그럼 던지라고. 자, 내 머리 뒤로 올라가, 이렇게 넘어가라. 이렇게 넘어가. 얘, 얘를. 어깨 돌리지 말고. 그렇지. 아니, 어깨 돌리지. 자, 어깨 돌리지 말고. 자, 하란데. 자, 이 던져, 그냥. 던져. 오케이. 자, 이쪽으로 이렇게. 내 머리 뒤로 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머리 뒤로 하면
아니, 앞으로 가야지, 공이. <laughs>
그냥 이걸 할래.
자, 던지셔. 자, 위로, 위로. 아, 하라는 대로 좀 하시라고. 자, 지금 이렇게 해서 잘못된 습관이 들어가지고 어깨가 나가, 나중에 어깨 아파서 못 친다니까.
이게 더 좋아.
자, 그대로 가.
아예 안 아파서.
그렇지. 가잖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이 손이 나오는 그, 그 상태로 그냥 가시라고. 그래, 그래 가. 자, 이번에 라켓, 요 잡아, 라켓. 내 목을 잡아. 그냥, 걔는 가. 이렇게, 그냥 가라니까 스윙 가. 그냥. 이렇게 뻗어. 뻗어. 라켓 뻗어. 아니, 뻗으라니까. 그냥 뻗어. 자, 위로. 아니, 이거 하지 말고 그냥 뻗으라니까. 뻗어. 자, 얘가 떨어져. 내 머리 뒤 있잖아. 내 머리, 내 머리 뒤로 스윙하라. 내 머리 뒤로 이렇게. 내 머리 뒤로. 어떻게 한다? 자꾸 치려고 내가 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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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공간이, 스윙이 내 머리 뒤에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한다? 얘를 자꾸 치려고 이렇게 돌, 돌라고 한단 말이야. 자, 돌리지 말고, 그냥 그대로 나오죠. 그대로. 자, 떨고서 그대로 나오죠. 됐어요. 자, 또.
자, 토스가 어디로 갔냐면은, 자, 있어봐요. 자, 토스가 왜 일로 올까? 내 머리 뒤로 넘어가라니까. 내 머리 뒤로. 자, 고개를 제껴. 그럼 공이 보이잖아, 이 공이. 자, 머리 제껴봐요. 저 공 보이잖아. 근데 공을 자꾸 여기다 둔단 말이야. 그건 뭐냐면은 내 어깨를 자꾸 이쪽으로 회전을 하려고 하니까 자꾸 여기다 둔다고. 그죠? 그거 두지 말고 내 머리 뒤쪽으로 해서, 자, 뒤에 거를 치려고 내가 다리 들고 중심 잃지 말라니까. 뒤에 넘어가면 넘어가는데 내가 고개를 제껴. 그리고, 어, 그렇지, 잘했어. 그 쳐올리라면 그건 쳐올리라고. 핵심은 뭐냐, 떨어지는 공을 쳐올리는 거 때리는 게 아니고 쳐올려. 그래, 쳐올리라니까. 스핀을 넣으려고 그러면 공 밑면을 보고 얘가 쳐올려지는 거, 쳐올려지는 거. 자, 스윙 하려고 하지만, 그렇지, 그냥 넘어가잖아, 이렇게. 스핀이 걸려 넘어가는 걸 자꾸 여기다 넣으려고 노력하지 말고, 자, 던져. 그렇지, 잘했어요. 내가 힘 하나도 안 들여 이렇게 스핀이 걸린단 말이야. 내 힘으로 걸려고 하지 말고, 자, 떨고서. 자, 기준이 뭐냐면, 내가 공을 토스할 때 고개를 저렇게 하늘 보이지, 구름 보이지? 거기에 공이 떨어지는 거 봐, 떨어지는 거 봐. 그리고 갖다 대고 넣어. 예. 얘를 라켓도 떨, 떨고, 헤드맨이 떨어져야 돼. 또, 떨어져서 쳐올리면, 떨고서 쳐올려, 다시. 라켓 떨고 봐.
올렸잖아.
예, 잘했어. 그렇지. 이렇게 계속하면 내가 얘기를 안 하는데, 자꾸 뭘 하려고 하니까 그런 거야. 자, 자, 잠깐 스톱. 잠깐 스톱. 자, 공, 공 맞추지 마. 라켓만 떨고 봐요. 자, 라켓만 떨고 기다리셔. 자, 라켓이 어떻게 됐냐면은, 라켓이 이래 돼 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이 면을 내가 이렇게, 이, 자, 모자 캡을 덜어서 이런, 이런 느낌으로 넘어가시죠. 이런 느낌으로. 자, 이런 느낌으로. 그죠? 여기서, 여기서 떨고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됐다는 얘기는 내가 그립이 벌써, 얘 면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치다가 이게 벌써 이렇게, 이렇게 바뀐다고 나도 모르게. 자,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가셔야 되는데, 어떡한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친다가, 이렇게.
응.
계속.
해보자, 이제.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뒷면을 치시라고.
이렇게 아까 그만 얘기해.
자, 자기도 모르게 얘가, 자, 떨어졌잖아요.
응.
어떡한다, 이렇게 한다, 말이야. 자, 이렇게 나간다, 이렇게.
아니, 그렇게 안 돌린다고. 그대로 잡고 있는데. 응.
아, 본인이 거기가 익숙해져 가지고, 프라이팬 서브가 익숙해져, 아무리 해도 못 알아먹는 거야. 왜 편하니까 벌써 습관이 들었단 말이야. 하도 들어가지고 이론은 내가 그래 친다 하지만은 현실은 어떡한다. 또 떨고가 이래 간다니까, 떨고서. 야, 떨고서. 이렇게 벌써 구조로 만든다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그래서 영상을, 아니, 내가 나보고 봐봐라 아니고 본인이 영상을 보고 본인이 분석하시라고, 이제.
뒤에 잘 봐봐, 뒤에.
자, 그래 하세요. 나하고 지금 뭐 자세가 맞다 뭐 이렇게 하지 말고 본인이 보고, 아, 한 번만 딱 보면 본인이 알아보고. 자, 어떻게 한다 본인은. 자, 이 봐봐요. 나를 봐봐. 자, 어떻게 한다? 자, 벌써 이리 척했잖아. 이게 이리 나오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던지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다시 라켓 떨고 봐요. 공 말고, 공 말고. 자, 떨궜지. 자, 뒤로 갈 때 이 머리를 스치면서 내려가. 자, 이렇게, 이렇게 등, 등판이 이렇게 있으면 돼. 자, 그 다음에 라켓 당겨, 이제. 당겨. 그럼 이렇게 쳐올려지잖아, 이렇게. 자, 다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자, 당겨. 그리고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그죠? 여기서, 여기서 뭘, 뭘 해야 되냐? 이렇게 내전을 주라, 이렇게. 근데 본인은 이게, 이걸 못하니까 어떻게 한다? 자, 여기서 벌써 이렇게 만들어. 자, 이렇게 제꼈잖아. 그래서 이, 이게 이렇게 제껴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제껴져서, 아, 안, 안 제키는데, 현실은, 현실은 나도 모르게 이렇게 제킨다고.
아, 이렇게 안 지킨다고 내가 잡고 있는 거, 요래 잡고 있는데.
자, 이렇게 와서 이렇게 친다고. 편하니까. 자, 이렇게 친다고. 그럼 그립은 나는 제로를 잡았다는데, 현실은 그렇게 안 된다. 이런 얘기. 오케이, 좋아요. 자, 그리 가면은, 어쨌든 감기잖아요. 그죠? 아주 많이 잘, 잘 감겨. 자, 토스가 어디로 가는데, 오른쪽으로 너무 많이 갔다니까. 장하수도 아까, 아까 얘기했잖아요. 얘 토스가 이쪽으로 갔다고, 이쪽으로. 어, 어디로 온다?
위로.
내 머리 위, 뒤로, 내 머리 뒤로. 왜 이쪽으로 놓냐고.
그래, 글로 간다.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연습하면은 어깨 이 회전근, 이 회전근이 다친다니까.
응.
그죠? 어, 다치지 말라고 자꾸 하는 거예요. 자, 떨궈서 밑을 쳐 올려. 그렇지. 라켓 던지라니까. 공은 어떻게 오든 간에 이제 고민하지 말고 쳐 올리면 돼. 그냥 라켓 확 던져. 확 던져 위로. 또 가잖아. 치려고 노력하지 말고 라켓을 확 던지라고. 제발 좀 던져줘. 확 던져. 다시. 자, 지금은 공 밑면을 못 봤어. 고개를 제켜가지고 공 밑면을 봐. 오케이. 던져서 공 밑면을 보죠.
이봐라, 이거. 기다려야 되는 거야. 아이,
네, 됐어요. 이제 그걸 내가 연습하는 기준을 만들어. 잘 맞을 때 어떻더라. 그거를 계속 숙달하는 거야. 그거를. 그거를 숙달을 하셔야 돼요. 그거를. 잘 맞았을 때 숙달. 오케이.
내가 땅을 좀 차셔. 이제 몸이, 몸이 땅을 차, 땅. 땅을 좀 제발 좀 차셔, 땅을. 땅의 힘을 좀 이용하셔, 이제 땅, 땅. 지구 힘을 이용하셔. 오케이. 자, 허리 서서 확, 확 던져, 라켓을. 확 던져. 됐어. 그렇지. 어우, 잘했어. 제발 그렇게 던지셔, 라켓을. 잘한다. 또, 확 던지셔. 그렇지. 라켓을 확 던지셔. 확 던져.
아이고.
아니, 믿고 던지라. 자, 믿고 그냥 던지, 얘 던져. 자, 믿고. 내 몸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움직여. 이렇게. 내 몸을. 내 몸이 이게 너무 뻐득뻐득해. 예. 자, 힘이 없으면 공하고 얘하고 같이 지탱을 해, 지탱. 지탱을 시켜서 가면은 더 편하잖아, 올리기가. 좋아요. 여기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 내, 내 몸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게. 내 몸에 힘이 안 들어가게 하되, 공은 힘있게 높이, 높이 날아가야 돼.
앞에, 앞에, 앞에 갔다. 벌써 앞에.
이, 그 기준을 자꾸 세우라니까. 내 머리, 아니, 내 머리 뒤로 넘어와야 되네. 공, 공이 이렇게 넘어가야 된다고. 궤도가. 그죠? 궤도가 넘어가야 돼. 다시, 공이 위에 와가 서잖아.
앞에네.
자, 공을 약간 뒤쪽으로 가라내기, 이렇게. 궤도가 공이 약간 뒤로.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요. 공 감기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이게. 자, 자꾸 가지 마. 일로 와요.
이렇게 해야지.
아, 뒤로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자, 다시 또 앞으로 와요.
아이고.
세게 넣으려고 노력하지 말고, 자, 기준은 뭐냐면 네트 때문에 네트를 극복하라고 지금 여기서 계속 하는 거야.
힘들게.
근데 실제로 이래 가면 요 네트 걸린다니까. 공을 좀 뒤로 이래 보내보셔, 뒤로. 그래야지 쳐 올리는 각도가 생기잖아. 그렇지, 됐어. 그렇지. 잘했어. 오, 감기잖아. 많이 감기잖아. 궤도를 조금 뒤로 보내셔. 이쪽, 이쪽 말고, 이쪽, 이쪽으로 가지 말고 내 머리 뒤로 보내시라고. 내 머리 뒤로. 또, 그렇지, 쳐 올려.
아이고.
맞추려 하지 말고 쳐 올리라니까.
이건 기다리.
네, 됐어요. 안 되기는 그 연습을 기준이 없이 되고 말고 한단 말이야. 뭘 하나를 정립하라고. 어, 잘 맞았을 때 어떻다.
아이고.
공을 맞추려 하지 말고 내 스윙으로 그냥 나오시라고. 스윙 나와 됐어요. 내 스윙이 나오시라. 스윙이. 잘한다. 내, 내 스윙. 아, 스윙 됐어요. 어, 좋아요. 예. 이제 그거를 눈 감고도 그냥 해야 돼. 눈 감고. 예. 오케이, 됐어요. 좋아요. 어우, 좋아. 지금 잘 쳤어. 어, 막 튀었잖아요, 지금. 잘 치셨어. 자, 또, 확 던져. 내 다리까지 안 올라가도 돼. 또 와서 그냥 얘 라켓 던지라니까. 내 몸 안 딸려가 돼. 라켓 던져. 됐어. 그렇지. 어. 내 힘으로 하려 하지 말고 라켓을 던지라고. 자, 힘 말고 라켓 던지셔. 오케이. 그 다음에 라켓을, 자, 빨리, 빨리 떨구셔. 돌, 너무 많이 돌려, 뒤로. 타이밍. 자, 떨고 기다려. 자, 떨고서 기다려야 돼. 느낌에. 떨고 기다려. 그때 쳐 올리란 말이야. 힘을 약간 모을 수 있는 그 여유가 좀 있어야 돼, 힘을. 떨고서 탕. 이 다리 들지 마. 자꾸 들, 드는 거 뭐냐. 힘이 약하니까 그 힘으로 내가 자꾸 하려고 그런단 말이야. 떨고서, 오케이, 잘했어요. 오케이. 잘한다. 자, 떨고서 간다. 오케이. 이제 뒤로 조금씩 갑시다. 자, 잠깐 스톱. 자, 하라니까 어떻게 한다. 또 뒤에서 얘가 너무 커, 이게. 간결하게. 자, 떨고 그냥 간, 간결하게. 그죠? 어. 바로 떨고. 그렇지. 됐어요. 뒤에 힘을 많이 안 쓰셔도 돼. 자, 약간 그냥 떨고, 떨고. 그렇지. 뿌려 가도 된단 말이야. 엄청 걸리잖아.
예.
이게 편하네.
자, 떨고서 있으라니까 몇 초 있어요. 느낌상에 하나, 둘, 탕 갈아야 돼. 그렇지. 라켓 던져, 던져. 그래도 많이 걸렸어, 스핀이. 그렇지. 어. 스윙 라인을 간결하게 하셔. 자꾸 힘을 쓰려고 하다 보니 자꾸 커진다 말이야. 동작 커져. 됐어요. 어우, 좋아요. 그 간결하잖아요. 간결하게. 다 해서, 어, 좋아요. 그렇지. 간결하게. 잘했어요. 그냥, 그건 부드럽단 말이야. 내 에너지를 자꾸 소비하려고 내가 노력 안 해도 돼. 어, 잘했어. 그치? 어. 잘했어. 자연스럽게 잘 됐어. 자, 또, 확 던져. 그렇지. 잘했어. 어, 좋아요. 엄청 튀었잖아요. 어. 절대 내 힘으로 하려 하지 말고, 내 라켓 무게로, 야, 토스가 낮았어. <laughs> 천천히, 누가 뭐 독촉한 사람 없어. 자, 나이스. 빗 맞았어요. 토스가 좀 낮아요. 안 낮으면 뒤쪽으로 보내시면 돼. 그렇지. 그러면 그 토스 올라가죠. 엄청 검겠잖아요. 뒤쪽으로. 위에 정지하지 않고 약간 뒤로 오는 느낌을 해야 쳐올리기가 좀 편해요. 그렇지. 됐어요. 어, 확실히 검기잖아요. 쳐올리기 늦었어. 아, 좋아요. 어우, 이상해. 어우, 엄청 튀었다. 아, 좋아요. 그런 느낌으로 가시면 좋겠어요. 아, 됐어요. 자, 이제는 이제 네트 대시 해야 되잖아요. 네트 대시해서 가봐요. 자, 확 던져서 됐어요. 가셔. 멈추, 멈추 하지 말고.
나는 뛰어가야 돼.
음. 던지고 됐어요. 오케이, 잘했어. 어이, 엄청, 어이, 엄청 컸어요. 자, 이제 가봐요. 여기까지 와봐요. 자, 다다다다다다다. 스톱. 아이, 이, 자, 여기까지 왔잖아요.
까지.
자, 왔지, 그죠? 자, 여기서는 two hand를 치라니요. 자, 이래, 이래 잡고 있잖아요.
어.
자, 상대방 공을 치잖아요. 또 스플래시 뛰어. 자, 오른쪽 옆손. 자, 거기서 뛰어, 뛰라니까. 옆손. 그렇지.
자, 공이 짧아서 그러면은 원반도 쳐도 되단 말이야.
응.
아니, 여기서는 힘이 약하니까, 자, 두 손으로 치라고 드라이브 발리를 하라고, 드라이브 발리. 근데 여기서 오는 공은 대부분 저 리턴자가 어디를 기점으로 치냐면은 저쪽 베이스라인을 기점으로 리턴을 한단 말이야.
네.
그럼 나는 여기 와서 공이 다 어느 정도 오냐면 내 배꼽 위로 온단 말이야. 자, 배꼽 위로 와야지만 여기 다 떨어질 거 아니야.
그렇지.
그지? 그럼 내가 여기 있으면은, 자, 밑을 걸 쳐야 돼, 이렇게. 그래서 이만큼 들어오란 얘기야. 자, 왔잖아요. 그죠? 자, 하나, 둘. 그러니까 옆선을 갖다 대라고. 자, 하나, 둘, 옆선을 갖다 대. 옆선을 치려고 너, 하려고 노리. 자, 오니까 공을 쫙 치려잖아. 자, 옆선을 와서 툭 건드려 스윙만 하고 내가 앞으로 봐. 그 다음부터는 원발리를 하란 말이야. 근데 여기 와서 어떻게 한다, 본인은? 자, 봐봐. 그 친단 말이야. 바로 움직이되 어떻게 한다? 그냥 치는 거야. 얘만 상체 스윙만 한단 말이야. 공이 오면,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발을 조금만 움직이면 된다고. 스텝으로. 스텝으로 가셔. 치고 따라 나가. 가, 이제 슬, 슬 나가라니까. 일 단계는 됐어. 저기까지 이제 곡사포 쳤어. 그 다음에 내가 서브 and 발리를 가란 말이야. 가서, 자, 됐어. 스톱. 됐어. 거기서 스플래시 스텝 뛰어. 오른쪽. 그렇게 많이 안 가도 돼. 공은, 자, 스플래시 스텝 여기서 그냥 쳐도 된다고. 공은 세게 날아온단 말이야. 거기서 그냥 갖다 대, 스윙. 자, 그거를 내가 숙달해야 돼. 당연히 그걸 오고 있지만은, 내가 서서, 자, 공은 바로 앞에서 오는 게 아니고 거리가 있죠. 저만큼 거리 있어. 저 베이스는 거리가 있잖아. 자, 오더라도, 자, 하나, 둘, 아까 리턴 하듯이 하면 돼. 서비스 리턴 하듯이.
잘 받아칠 수 있는데, 공이 잘 안 오면은,
아, 그거를 숙달하시라고. 자, 여기 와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있단 말이야. 그걸 내가 알려주는 거야, 지금. 자, 또 서브 넣고. 자, 확 쳐. 됐어요. 가서. 됐어, 스톱. 됐어요. 잠깐 스톱. 여기서 확 오면 다친다니까. 확 오지 마라. 스루 브레이크 잡았어. 자, 돼서. 상대방이 저, 저서 리턴을 오른쪽으로 했어.
어,
와서. 그리고 아니, 오른쪽 와잖아. 내가 많이 안 들어가도 되지. 자, 와서 하나, 둘만 와도 돼. 공 옆선에 있어. 옆선에. 그 편안하게 갖다 대라고. 굳이 내가 급하게 막 안 들어가도 된다고.
그래,
치고 나서는 들어가도 되지만은, 어.
다시 받아줘.
자, 계속 가시오. 자, 아니, 가시라고.
받아줘야지.
밟는 건 나중에 내가 여기서 하는 위치를 내가 알려주는 거야.
자, 가서, 됐어, 스톱. 됐어. 자, 스플랫 스텝 뛰어. 자, 하나, 둘, 오른쪽, 그리 가. 됐어요. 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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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쓰세요. 또 서. 자, 백. 자, split step back. 자, 여기서. 제발 치려고 하지 말고 내 몸만 돌려. 자, 몸만 돌리면 벌써 되잖아. 그럼 갖다 대라, 막 공 손에 날아오는 거를. 몸만 돌려. 그렇지. 몸만 돌려서 그냥 루프를 그냥 돌려. 돌리는 순간에 갖다 대란 말이야. 근데 그걸 어디다 자꾸 치려고 힘을 줘서 치려고 하잖아. 아니야. 그 공 오는 공을 그냥 갖다 대기만 하면 돼요. 공 오는 거를. 세게 오기 때문에 면만 틀어서 낮게 스윙만 하시면 돼. 내가 힘 안 보태도 돼. 자, 가세요. 가시고 됐어요. 자, 오케이. 하나, 둘, 됐어요. 오케이. 자, 또, 하나, 둘. 자, 됐어요. 자, 자, 자서, 여기서. 자, 스윙 하나 하죠. 자, 스윙 했어. 하면서 한 발이 앞으로 나가야 돼. 자, 아니. 자, 여기, 봐요. 여기서 스플릿 스텝에서 다시 이쪽으로 와봐요. 자, 스플릿 스텝, 자, 하나, 둘, 자, 앞으로 가서 딱 쓰란 말이에요, 이렇게. 자, 하나, 둘, 스윙을 다 하고, 자, 하나, 둘, 자, 스윙 다 하고 섰어. 그, 그 힘에, 자, 스윙을 다 했어. 자, 그 힘에 한 발 더 가서 딱 쓰라고. 한 발 가서, 아니. 자, 여기서 이제 스텝을 알려줄게요. 자, 오른쪽 와서, 자, 하나, 둘, 자, 섰어. 왔지? 그지? 발을 한 발 옮기라고, 이렇게 쑥. 어. 자, 해봐요. 자, 스윙했어. 한 발 앞으로 가. 그렇지, 됐어. 자, 원얘기하면은, 자, 하나, 둘, 셋, 쳤어. 왔지? 자, 한 발 앞으로 전진하라고, 그냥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는 뭐냐? 원발리를 하라고, 원발리. 자, 원발리. 그 다음 원발리. 자, 해봐요. 자, 하나, 둘, 섰어. 서서. 한 발 앞으로 됐어. 자, 그 다음에 공 오는 거는, 자, 오른발. 오른발 가. 하나, 둘. 얘를 가라고요. 가. 하나, 둘. 그지? 자, 이게, 이게 뭐, 이거 급하면 이래 하고, 자, 여유가 있으면 두 발 가고. 자, 급하면 한 발. 여유 있으면 두 발 다. 또 여유가 있으면 마주치고 앞으로 전진. 공이 안 온다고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버리라는 거. 여기 와서, 자, 쳤어. 아니, 그냥 막 와, 그냥. 그, 그냥 공 보고 막 온다면, 아, 오면 다친다니까.
가시라고, 몸이. 버릇되면 못 들어가, 버릇되면은. 축 치고 됐어요. 가서. 자, 수도 됐어요. 자, 오른쪽. 하나, 둘, 셋. 한 발 됐어. 자, 거기서. 자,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잘했어요. 그리고 너무 앞으로만 갈 필요 없어. 로브 올리면 안 되니까 적당한 선에서 있으라니까. 자, 현재는 시뮬레이션 그렇게 하셔. 가셔야지.
응. 잘 안 지나가는 것 같아. 아이, 공원 뒤로
제발 힘으로 하지 말라니까. 계속 얘기가 스윙을 하라니까. 라켓 무게로 해서 그냥 갖다 넣으면 돼요. 그렇지. 잘했어. 오케이. 하나, 둘, 셋. 됐어요. 한 발, 한 발. 그렇지. 잘했어요. 그렇게 시뮬레이션 하면 돼. 자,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연습하냐면은, 자, 여기 있잖아요. 자, 와서 이렇게 던졌어. 그냥 아무 생각에 던졌어. 가잖아요. 딱 서서 그냥 포발 이렇게 연습한단 말이야. 이런 게 자연스러워야 돼. 내 몸이. 자, 뭐 라스트 하세요. 예. 예, 지금은 서브 넣고 서비스 라인까지 가는 것도 대단한 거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딱 잡으면
그걸 훈련해야지. 그 잡는 훈련을. 그 훈련을 또 따로 하면 돼. 자, 현재는 지금 서브 넣는 거 보다 서브 and 발리를 들어가는 훈련. 이렇게 단계적으로 하는 거야. 자, 확 던져. 확 던지고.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원발리 가셔. 그렇지. 옆선. 요, 아까 발리 했잖아요. 옆선. 오케이. 자, 수고했어요.